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은 커플입니다.
가은커플입니다.
오늘은 카자흐스탄 결혼식에 대한 각자의 생각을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제가 질문할게요. 오빠는 아, 카자흐스탄 결혼식이 어땠어요?
규모, 시간, 아쉬움, 결혼식 문화의 차이 크게 이렇게 느꼈는데, 처음에 저희가 카자흐스탄 결혼식을 먼저 올렸기 때문에 제가 미나한테 음, 스몰 웨딩으로 하자 그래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는 한국의 스몰 웨딩은 어, 양가 부모, 가족, 가까운 친척들만 해서 한 이삼십 명 정도로 생각을 하고 얘기를 했지만 그 스몰 웨딩이라고 분명히 말을 했는데 어, 미나의 스몰 웨딩 하객이 백오십 명이 왔습니다.
음. 음.
스몰 웨딩이 맞나요?
네.
<laughs> 그래서 어, 그런 규모에 깜짝 놀랐고요. 실제로는 그러면 스몰 웨딩이 아니고 정상적으로 결혼식을 하면
친오빠 결혼식 때는 한 팔백 명에서 천 명 같이? 정확한 숫자를 잘 모르고 팔백 명이라고 썼는데 더 많이 왔어요. 음.
결혼식이 상당히 큰 문화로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이라 아무래도 저희 한국 결혼식하고 다르게 어, 동네 파티죠. 뭐, 뭐 그런 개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 시간은 한국에서는 현재 한 삼십 분 내외로 결혼식을 진행하고 있죠. 근데 카자흐스탄에서 여섯 시간 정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또 시간도 좀 길게 느껴졌고요. 문화적인 차이가 상당히 좀 많이 달랐습니다.
그럼 결혼식 시작하기 전에 느낌이 어땠어요?
보통 결혼식 시작하기 전에 신부랑 신랑은 대기실에서 대기를 하잖아요. 한국에서는. 그 결혼식장에서는 신랑 신부 대기실이 따로 없었습니다. 거기 현지 직원들이 옷을 갈아입는 용도로 쓰는 탈의실의 느낌? 그런 룸이 하나 비어 있어서 임시 방편으로 저희가 신랑 신부 대기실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저희 환복도 해야 되고, 근데 자꾸 직원들이 왔다 갔다 옷을 갈아입고, 처음에는 좀 기다려 달라 이제 미나가 얘기를 했는데 그게 두 번, 세 번이 되고 나니까 미나가 너무 화가 나서 그 제가 그냥 해석하기로는 음, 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저도 미나의 그렇게 화난 모습은 처음 봤고, 그래서 시작하기 전부터 약간 이런 서비스? 서비스에서 조금 불편함을 느꼈고요.
무섭지 않았어요? 저 그런 모습을 처음 <laughs> 보았을 때?
좀 당황, 당황했죠. <laughs> 항상 이렇게 차분하게 말하고 말도 원래 조금 느린 편이거든요. 저, 제가 오히려 말이 좀 빠른 편이라서 그랬는데 그 나라 말로 할 때는 저보다 말이 훨씬 빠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정말 깜짝 놀-, 놀랐습니다. 그리고 결혼식 날 당시에 굉장히 날씨가 더웠습니다. 사십삼 도였습니다. 원래도 심켄트라는 도시가 굉장히 더운 도시 중에 하나인데 미나도 이렇게 더울 줄은 어, <laughs> 어찌됐건 날짜를 잡은 상황에서 사십삼 도라는 날씨에 그래도 미나의 결혼식을 축하하러 오는 하객들에게 아, 너무 날씨가 더워서 불편하지 않을까?
네. 몰랐어요.
예, 요런 부분은 살짝 걱정이 됐었습니다.
음. 그럼 오빠는 결혼식 혼자 와서 좀 외롭거나 무섭진 않았어요?
결혼식이 무서울 리는 없잖아?
아니, 혼자 있어서.
<laughs> 음. 결혼식이 무섭다는 것보다는 두렵지 않았냐, 뭐 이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머님이나 뭐 형제 중에 한 명이거나 친구가 같이 동행했으면 사실 덜 외로웠겠죠. 제가 카자흐스탄 말이나 러시아 말을, 어, 전혀 모르는 상태지만 미나가 워낙에 한국말을 잘 하다 보니까 예, 그런 부분, 의사소통 부분은 딱히 뭐 걱정되는 부분은 없었습니다. 네.
음. 그럼 결혼식 끝날 때쯤은, 끝날 때는 느낌이 어땠어요?
결혼식을 시작하고 나서 막상 진행되고 한 두 시간 정도 지나고 나니까 어, 그때부터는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기 전에는 어떻게 여섯 시간을 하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두 시간쯤 지나다 보니까 저도 어느새 내 결혼식이라는 생각을 조금 잊어버리고 <laughs> 예, 뭐 파티 같은 분위기에서 뭐 춤추고 즐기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섯 시간이 금방 지나갔어요. 그래서 조금 한편으로는 끝나고 나서 좀 아쉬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고요. 식장을 나와서 이제 신랑 신부가 퇴장하고 나서는 아, 내가 진짜 미나의 이제 신랑이 되는구나.
그리고 미나는 진짜 나의 신부가 되는구나 하는 어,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한 가족의 가장이 되는 어떤 행복감과 설레임, 무게감 이런 게 좀 뒤섞여서 오묘한 감정이 한 번에 좀 왔습니다. 뭐 무게감 같은 것도 조금 있었고요. <laughs>
음, 마지막 질문. 오빠는 뭐, 문화적으로는 이해 못하는 거 있었어요? 결혼식 때?
크게 다른 점이 있었어요. 어, 하객들이 아버지 친구분들, 아버지 동료분들, 그리고 어머니 친구분들, 어머니 동료분들, 그리고 외가 쪽, 그 다음에 신부의 친구 쪽, 그 다음에 동네 주민들, 이런 식으로 이 자리가 그룹으로 배정이 되더라고요. 어, 그런 부분이 좀 신기했고요. 왜 그렇게 안나 봤더니 중간중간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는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스무 명이 나오면 스무 명에서 한 열다섯 명 이상은 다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고, 또 다른 그룹이 나오면 또 거기에 또 열다섯 명이면 한 열 명 이상이 또 신랑 신부에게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고, 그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저희에게는 감사한 일이지만 저는 그런 부분이 결혼식 시간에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게 한편으로는 조금 간소화가 됐으면 좋지 않았나 하는 그런 문화적인 차이를 좀 느꼈어요.
근데 저 그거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거 우리 결혼식이 스몰이기 때문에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거 결혼식을 길게 느낄 수 있도록 다 그래서 다 말하는 것 같아. 다 축하 그 말을 한 것 같아. 왜냐면 친오빠 결혼식 때는 사람이 많았지만 나온 사람들 중에 두 명, 세 명 그렇게만 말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거든요. 사회자가.
아, 그러면은 그 상황에 따라서, 진행에 따라서 사회자가 이렇게 조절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그 다음 제가 제일 이해가 안 됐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물론 미나가 먼저 저에게 알려주어서 이해는 하고 있었습니다. 어, 카자흐스탄에는 결혼식이 총 세 번 있습니다. 첫 번째 여자 결혼식, 남자 결혼식, 그리고 한국에서처럼 같이 하는 결혼식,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도대체 왜 여자 결혼식하고 남자 결혼식을 따로 주는지 <laughs> 아직까지 반은 이해는 하는데 어, 정확하게는 이해를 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었습니다. 카자흐스탄 결혼식에 대한 어, 큐의 답변이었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리나의 어, 답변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